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주제, 바로 탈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탈모는 남녀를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문제인데요. 오늘은 탈모의 원인부터 예방법, 치료 방법까지 탈모에 관한 모든 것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탈모가 무엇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탈모는 머리카락이 정상보다 많이 빠지고 그 빈자리에 새로운 머리카락이 자라지 않는 상태를 말해요. 일상적으로 하루에 오십에서 백 개 정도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이상으로 빠지거나 머리가 점점 비어가는 느낌이 들면 탈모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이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나타나는데 특히 남성형 탈모와 여성형 탈모는 성별과 나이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럼 탈모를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탈모 예방 방법은 생활 습관을 바꾸는 거예요. 탈모는 유전적인 이유도 있지만 우리의 생활 습관에 따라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거든요. 첫째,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요즘처럼 바쁜 현대인들에게 스트레스는 탈모의 주된 원인 중 하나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두피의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모낭의 영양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빠지게 돼요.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이나 명상, 충분한 수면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둘째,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모발의 주성분이 단백질이니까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닭가슴살, 계란, 두부 같은 음식을 자주 먹는 게 좋아요. 또 철분, 비타민 D도 탈모 예방에 도움이 돼요. 시금치나 콩, 그리고 햇볕을 충분히 쬐면서 비타민 D를 보충해주는 것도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조금 재미있는 부분, 탈모 예방을 위한 민간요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예로부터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 전해 내려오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어성초라는 약초를 들어보셨나요? 어성초는 옛날부터 두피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약초예요. 어성초를 끓여서 그 물로 머리를 감으면 두피가 건강해지고 탈모를 막아준다는 말이 있어요. 실제로 어성초에는 항염 효과가 있어서 두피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녹차가 있는데요. 녹차에는 항산화 성분인 카테킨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고 두피의 기름기를 줄여준다고 해요. 녹차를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차를 우려낸 물로 두피를 헹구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알로에도 탈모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얘기가 많죠.
알로에는 두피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어서 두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알로에 젤을 두피에 발라 마사지하는 방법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최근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맥주효모 이야기를 해볼까요? 맥주효모가 탈모에 좋다고들 하는데 과연 그 이유가 뭘까요? 맥주효모에는 비타민 비군과 아미노산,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모낭에 영양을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줘요. 특히 비오틴이라는 성분이 중요한데 비오틴은 모발과 손톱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비타민이죠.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도 비오틴이 모발 건강에 중요하다고 언급하고 있어요. 맥주효모는 보통 영양제 형태로 많이 섭취하시는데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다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위장이 불편해질 수 있으니 적절한 양을 드시는 것이 좋아요. 전문가들은 하루 권장 섭취량을 지키면서 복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맥주효모를 두피팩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맥주효모 가루를 물에 섞어 팩처럼 만든 후 두피에 발라 마사지하고 십오 분 정도 두면 모발에 영양을 공급해준다고 해요. 또한 샴푸나 린스에 맥주효모를 섞어서 사용하면 두피의 혈액순환을 도와 모발 성장을 촉진할 수 있다고 해요. 이제 좀 더 전문적인 치료법들을 살펴볼까요? 탈모가 이미 진행 중이라면 약물 치료나 모발 이식 같은 치료법을 고려할 수 있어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약물은 피나스테리드와 미녹시딜이에요. 피나스테리드는 남성형 탈모의 주요 원인인 디에이치티 호르몬을 억제해서 탈모 진행을 막아주는 약이에요. 그리고 미녹시딜은 두피의 혈류를 개선해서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돼요. 만약 약물 치료로도 효과가 부족하다면 모발 이식을 고려할 수 있어요. 모발 이식은 자신의 건강한 모발을 탈모 부위에 옮겨 심는 방법이에요. 요즘에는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자연스럽게 이식할 수 있고 효과도 좋다고 하니까 탈모가 심각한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일 수 있어요. 여러분, 두피 관리도 정말 중요해요. 건강한 두피가 있어야 머리카락도 건강하게 자라잖아요. 두피가 깨끗하고 건강해야 모낭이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고 모발도 튼튼해질 수 있어요. 먼저 샴푸할 때 너무 뜨거운 물을 사용하지 말고 적당한 온도의 미지근한 물로 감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씻는 게 중요한데요. 너무 세게 문지르면 오히려 두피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해요. 또한 두피 마사지도 모발 건강에 도움이 돼요.
하루에 몇 분씩 손가락으로 두피를 가볍게 눌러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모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탈모 예방과 치료에는 식습관도 정말 중요하죠. 탈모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게 중요한데요. 모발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첫 번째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이에요. 단백질은 모발의 주성분인 케라틴을 만드는 데 필요해요. 닭가슴살, 계란, 생선 같은 음식이 좋겠죠. 두 번째는 철분이 많은 음식입니다. 철분은 모발에 산소를 공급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예요. 시금치, 콩, 그리고 붉은 고기를 꾸준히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씨예요. 비타민씨는 철분 흡수를 도와주고 모발 성장에도 도움이 돼요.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이 비타민씨가 풍부해요. 마지막으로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모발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에 많이 들어있고 두피 염증을 줄여주고 모발 성장을 촉진해줘요. 그리고 견과류도 비오틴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모발 건강을 촉진하는 데 좋아요. 마지막으로 탈모에 대한 흔한 오해들을 풀어볼까요? 모자를 많이 쓰면 탈모가 생긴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사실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니에요. 모자를 쓴다고 해서 탈모가 생기는 건 아니고 너무 꽉 끼는 모자가 두피에 자극을 줄 수는 있지만 탈모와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또 머리를 자주 감으면 탈모가 더 심해진다는 말도 있는데요. 이 역시 사실이 아니에요. 오히려 두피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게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탈모 예방과 치료에 대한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탈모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문제지만 적절한 관리와 예방으로 충분히 진행을 늦추거나 멈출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